김건희 여사는 지난해 십이월 이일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두 개를 보냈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하루 전입니다. 다음 날 조 원장은 김 여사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. 문자 메시지 내용은 김 여사가 비상계엄을 사전에 알고 있었는지 밝힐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.
국정원장이 영부인하고 왜 문자 주고받습니까?
자주 있는 일은 아니었습니다. 음.
그건 무슨 내용인지 기억나십니까?
어, 글쎄요, 금방 기억이 잘 안 납니다.
앞으로 내란 특검에서 두 사람의 구체적인 문자 메시지 대화 내용이 확인될 걸로 보입니다. 김 여사가 윤 전 대통령 체포를 막기 위해 경호처를 압박했는지도 특검 수사로 밝혀야 합니다. 윤 전 대통령이 체포되자 김 여사가 총을 가지고 뭐 하느냐며 경호처를 질타했다는 의혹이 앞서 제기됐습니다. 당시 대통령실은 과장된 전언이고 사실무근이라 반박했지만 특검 수사에서 실체가 규명될 걸로 보입니다. 내란 특검법의 수사 대상에는 재판이나 수사 방해도 포함돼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계엄의 배경을 말하며 개인사를 언급했다는 것을 두고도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.
특검이라든지 이런 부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부분들입니다. 대통령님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, 그 당시 느낌을 받았습니다.
어떤 내용인지 공개되지 않아 개인사가 김 여사와 관련됐을 수 있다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내란 특검이 출범하면 김 여사도 조사 대상이 될 수